오늘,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겸손하고 간절한 심령이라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시편 제사십이 편 일 절의 말씀을 다 함께 다시 한번 봉독을 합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시간도 부족한 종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을 대언코자 합니다. 대언의 영과 보혜사 진리영과 통달의 영으로 함께 하시고 오직 진리의 생명의 말씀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께서 말하게 하시는 말씀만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영안과 심안과 지안을 열어주시옵시며 듣는 귀를 열어주사 인치듯 교훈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씀을 듣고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며 그 즉시 응답의 역사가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시며 모든 약한 것을 고쳐주시며 어둠의 모든 세력들이 물러가며 사라지며 소멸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겸손하고 간절한 심령이라는 말씀이 제목이 되는데요. 지난주부터 이제 산상수훈에서 바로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교훈의 말씀 중에서 여덟 가지 복에 대한 말씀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바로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눴죠. 그 심령이 가난한 자가 돼야 바로 천국을 소유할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은 세상 모든 사람들은 이 마음의 심령이 부자예요. 어떤 게 부자냐? 말씀이나 은혜로 부자면 좋은데 죄악이 부자예요. 욕심이 많고 교만이 많고 온갖 죄악이 가득한 부자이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안 찾아요. 하나님을 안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지도 않고, 예? 하나님을 알긴 아는데 욕심과 죄악이 가득하면 하나님 앞에 간절함이 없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주님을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주가 되시며 나를 살리실 분이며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그런 믿음을 가진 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죠. 가난한 자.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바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라는 것이 그게 믿어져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coughs> 심령이 가난한 자가 어떻게 성경에서는 비유하셨냐면은 사슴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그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듯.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인 시편 제사십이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갈급하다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단어죠. 따라서 갈급함같이, 갈급함같이.
갈급함 같이, 갈급함 같이.
사슴이 시냇물을 찾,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을 때 얼마나 갈급하겠습니까? 목이 마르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 바로 갈급한 심령으로 주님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 그냥 편안하게 예배를 드리면서 그냥 그, 그, 저, 아, 오늘 목사님이 좋은 얘기 하는구나. <laughs> 좋은 얘기 하는, 아, 좋은 우리 성도들 만나니까 교제하고 찬양하고 노래 부르고 좋다. 이런 마음으로 갖고 오면 안 됩니다. 예배는. 예배는 그런 예배는 육적 예배라고 그러죠. 로마서 십이 장에 영적 예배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영적 예배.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그 구약의 제사제도처럼 영적 예배는 내 속에 있는 죄의 몸, 바로 육신의 생각을 갖고 있는 옛사람, 그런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칼, 성령의 검으로 내 속에 있는 죄성과 악성이 죽는 겁니다. 내가 죽어야 예수님이 살아납니다. 따라서 내가 죽어야 예수님이 살아납니다.
내가 죽어야 예수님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한 사도 바울의 고백이 진심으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고, 그런 심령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영적 예배요. 그런 심령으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요, 예배가 아주 갈급합니다. 북한에는 지하교회가 있습니다. 중국에도 지하교회, 가정교회가 있습니다. 지하교회와 가정교회는 그 환난과 핍박 속에 그냥 걸리면 죽는 거예요. 최소한 아오지 탄광이나 그런 속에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 거의 그 산순교, 순교를 각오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은요, 얼마나 예배가 소중한지 몰라요. 갈급합니다. 그래서 중국에 온 그 북한에서 오신 크리스찬들은 중국에 와서 성경 말씀을요, 엄청나게 달달달달 외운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못 갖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못 갖고 가니까 성경 말씀을 외워가지고 예배 드릴 때 그냥 줄줄줄 나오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 찬양을 크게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소리로 읊조리면서 찬양을 하는데 그게 얼마나 갈급한지. 비록 지하에서 몇 명 안 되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지만 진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탈북하셨어요. 그 와, 이제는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다. 너무나 감사하다 그러고 교회를 딱 갔대요. 근데 교회를 갔더니 도저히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그 교회의 그 주님을 향한 갈급함은 하나도 없고 얼마나 행복한지 <laughs> 즐겁고 행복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유람선이죠. 유람선이에요. 네? 자기들끼리 우물 안에 우리들끼리의 그런 즐거움 속에서 그 목사님의 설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고 나의 죄의 몸이 죽는 그런 죄성을 깨트려버리는 설교가 아니라 은혜와 축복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 아주 좋은 말씀을 하시더래요. 도덕과 윤리와 세상 생활적인 사람과의 관계의 지혜, 예? 그런 모든 것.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세상에 있는 강사들이 그런 걸 더 잘합니다. 김창옥 교수라고 있습니다. 인간관계에 대한 강의하는 분들이 그 기가 막히게 강의합니다. 예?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교회 목사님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으로 속에 있는, 속 심령에 있는 죄성과 악성이 그런 것을 깨트려 버려야 됩니다. 주의 말씀의 능력으로. 그 예배 드리는 것은 내 속에 있는 죄의 몸, 죄성이, 악성이, 그런 모든 죄의 습성들이 깨어지고 부서지고 죽어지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야 성령으로 거듭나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세상에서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거죠. 평안하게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예배 끝나고 나면 세상 사람과 똑같고 어떤 경우에 세상 사람보다 더 나빠요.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다 그래야 되는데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예수를 안 믿겠다. 아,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점점 점점 문제가 심각해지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겸손하고 간절한 심령입니다. 이게 심령이 가난한 자, 이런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적인 복을 생각하는데 돈이 많아지고 일이 형통하고 건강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복을 생각하는데 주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라.
그런 복이 있다. 어떤 복이냐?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천국을 주신다는 복 자체는요, 그 속에 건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든 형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천국을 소유해야 됩니다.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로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되죠. 따라서 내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
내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
그게 바로 주기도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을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내 속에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면요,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기 때문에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됩니다. 따라하세요. 영혼이 잘된 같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지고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집니다. 그게 삼박자 축복이라고 그러죠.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갈급한 심령을 주시옵소서. 따라하십시오. 주여, 저의 심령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갈급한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저의 심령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갈급한 심령이 되게 겸손하고
겸손하고 간절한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간절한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이런 믿음의 기도가 돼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면요, 역사는 이루어지는 겁니다. 기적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길이 열리는 겁니다. 자, 사슴이 목말라 시냇물을 찾을 때를 갈급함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주님을 찾을 때 갈급함으로 간절하게 찾아야 합니다. 간절하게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간절하게 주님을 찾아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그 다음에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여러분 소풍 가서 보물찾기를 항상 했잖아요. 보물을 찾으려고 얼마나 <laughs> 돌아다닙니까? 예? 그것도 그렇게 간절히 찾는데 우리는 주님을 만나야 돼요. 주님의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체험해야 됩니다. 간절히 찾아야 되죠. 자기 자신의 영적 상태를 깊이 깨닫고 오직 주님 앞에 엎드려 통회하며 자복하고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도움을 구하는 간절한 심령이 되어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할렐루야. 간절한 심령. 자, 시편 제오십일 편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예배, 제사는 구약에는 제사지만 지금은 예배잖아요. 영적 제사죠. 신령한 제사죠. 바로 상한 심령이다. 하나님 앞에 간절하고 겸손한 심령이 바로, 바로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시편 제십 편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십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돼요. 겸비해야 됩니다. 겸비는요, 슬픈 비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애통하며 슬픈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것이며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겸비입니다. 겸손한 마음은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항상 낮아진 자리에서 겸손하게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죠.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십니다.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고 귀를 기울여 들으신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자, 시편 제십 편 십칠 절 봤죠? 다니엘 제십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아멘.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금식하며 마음을 겸비해서 하나님 앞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응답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간절한 심령으로 기도하기 시작할 때 응답은 시작되는 겁니다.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겸손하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기도에 반드시 응답한다는 거죠. 기도 한 번 할 때로 기도를 막 몇 시간 몇, 며칠 밤새 철 그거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단 오 분을 하더라도 간절한 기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간절한 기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만 공경하고 의지하는 경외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십니다. 즉 천국을 허락하십니다. 따라하시죠. 두렵고 떨림으로 공경하라. 그걸 단 한마디로 얘기하면 경외라고 합니다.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요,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겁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아요. 또 어떻게 보면 교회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안 무서워해. 예? 온갖 죄를 다 짓고 회개할 것이 너무너무 너무 많은데 일주일에 한번 교회 와서 딱 가서 주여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제가 왔습니다. 건방 떨고 있죠. <laughs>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려고 막 기도에 응답해 주시려고 아우 그래 내가 주겠다 하는데 그릇을, 내, 그릇을 내놓는데 그릇이 더러워요. 더러운 그릇을 내놓아서 거기에 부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회개를 시킵니다. 또 깨끗해졌어요, 그릇이. 근데 부어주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주시는 복은 이따만한데 그릇이 간장종재기야. 속이 좁아. 예? 혈기와 짜증과 뭐 그런 게 하도 많아가지고 시기 질투가 많아가지고 그릇이 작아요. 그건 줄 수가 없어요. 그, 그런 것을 부셔버립니다. 다시 새롭게 크게 만들어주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하셔가지고 크게 주시려고 그러는데 부어주려고 그러는데 부어주는데 이상하게 자꾸 새네. 왜 셀까요? 예? 예레미야서 읽어보면요, 이스라엘 민족이 두 가지 악을 행했습니다. 생수의 근원 되는 하나님을 버린 것과 웅덩이를 팠어요. 웅덩이를 팠는데 물을 저치고 하지 못할 터진 웅덩이를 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놀라운 역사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했는데 인간의 수단과 방법, 인간의 방법으로 자꾸 이것저것 머리가 많아요. 생각이 많아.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그런 모든 것을 받아도 다 새버립니다. 다 새버려요. 터진 웅덩이가 그릇이 깨어진 그릇이 금이 간 그릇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따라하시죠. 깨끗한 그릇, 크고 넓은 그릇,
깨끗한 그릇, 크고 넓은 그릇,
견고한 그릇.
견고한 그릇,
그릇은 마음과 생각을 뜻합니다. 할렐루야. 그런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받게 부족함 없는 천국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죠. 자, 잠언 이십이 장 사 절입니다. 시작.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항상 겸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만 경외하게 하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상을 해주시는데요. 첫째, 재물을 주신대요.
두 번째, 영광을 받게 하신대요. 세 번째, 생명. 아, 이거 세 가지가 답니다. 몽땅 다 주시겠다는 겁니다. 천국을 주시겠다는 그런 뜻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요, 어떻게 가느냐? 겸손하고 겸비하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다라는 거죠. 시편 제삼십삼 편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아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계속 나아갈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자, 잠언 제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잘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앞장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막 회개를 촉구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의 말씀으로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항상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는 그런 걸, 그런 설교를 좋아하는 분들은 신앙이 장성한 신앙입니다. 근데 그런 걸 싫어하고 축복, 소망, 위로 그런 것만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죠. 초신자한테는 그런 게 필요해요. 그렇죠? 근데 언제까지고 어린아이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영안이 열려서 기도하는데 보는데 교회 안에 아이, 몸은 굉장히 어른이래요. 건장하대요. 근데 그, 저, 저, 알사탕 있잖아요. 큰 거. 알사탕을 쫄쫄쫄쫄 빨고 있더래. 교회 안에. 그래서 이게 뭔, 이게 뭔, 저렇게 큰 사람이 왜 이렇게 알사탕을 줄줄 빨고 있는가? 하나님께 물어봤더니 그 심령 상태라는 게, 믿음의 상태라는 거죠. 그 나중에 정신 차리고 보니까, 아이, 교회 장로님이, <laughs> 권사님이, 어유, 저기, 저, 부목사님이 <laughs> 기도를 많이 해서 은사 많이 받았다는 권사님이 줄줄줄 알사탕을 뿜고 있어요. 그냥 하나님 말씀을 설교 들을 때 은혜로운 말씀, 소망과 축복의 말, 그것만 좋아하는 거예요. 진짜 장성한 신랑은요. 그래서 원래 그 저 철이 들면, 철이 들기 전에는 엄마 아빠한테 혼나는 게 싫습니다. 욕먹는 게 싫어요. 근데 철이 들고 나면요, 부모님이 혼내주는 꾸지람이 소리를 즐거워합니다.
기뻐하죠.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의 은혜의 말씀을 깨닫는 자리에 들어가야 되죠. 잠언 제삼 장 칠 절의 말씀이죠. 시작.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여 악을 떠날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악을 떠납니다. 하나님이 무섭거든요. 몸은 죽여도 바로 영혼은 죽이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불에 멸하시는 하나님만 두려워하라. 믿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에부터 시작합니다. 경외로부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사랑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자, 경외는 악을 미워하는 겁니다. 악을 떠나는 것이며 악을 미워하는 거죠. 잠언 제팔 장 십삼 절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하나님께서 교만하고 거만한 것을 미워합니다. 교만한 자는요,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자고, 스스로 높아지는 것이 있고, 자금, 자기 자랑이 있습니다. 거만하는 것은요, 남의 말 안 듣습니다. 자기 고집과 자기 생각대로 무조건 밀고 나가는 게 거만한 거예요. 거만한 거죠. 그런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 입으로 아주 악을 행하고 교만하고 그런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겸손하고 간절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요, 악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겸손하고 경외함, 겸비하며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간절함과 갈급함으로 오직 주님만 경외하여 주님의 도우심만 의지하며 간구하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